<laughs> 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차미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탈 차 뭔지 아세요 혹시?
오늘? 아니요, 저 오늘 못 들었어요. 뭔지.
아, 차가 육백 마력에 제로백이 삼 점 육, 팔십일 토크가 넘는 엄청난 차를 오늘 타실 거예요.
진짜 슈퍼카 가져왔어요, 오늘?
수치만 보면 거의 뭐 슈퍼카잖아. 궁금하시죠?
네, 감도 안 와요, 뭔지.
그렇죠. 일상에서 즐길 수 있는 초고성능 스포츠카. 네, 아우디의 RS 식스 아반트.
오! 이거? 이거?
와, 네.
진짜 장난하지 말고 우리 지금 이거 탄다고요?
네, 이거 타는 거, 오늘 이거 타, 타러 가는 거예요. 아.
와, 진짜? 알에스 식스?
네, RS 식스 아반트. 이 차가 또 드림카잖아요. 남자들의 드림카.
나는 여잔데도 아우디 <laughs> 좋아하는데?
네. 간지가 있죠.
오.
자, 키가 어때요? 조그마한 게 그냥, 네, 심플하죠.
심플해요. 심플하고, 네, 조약돌 모양.
자, 자, 문을 한번 열어주세요.
네.
조명을 또 보셔야 돼.
오. 와, 이거 뭐야?
오, 예.
야, 뭐야?
야.
외형을 설명하고자 자연광 밑으로 좀 꺼내왔거든요.
네, 그렇죠. 일반 차 같은 왜건이에요. 국내에서 인기는 없지만 유럽에서는 정말 핫한 차. 실용적이면서도 일상에서 편안하게 탈 수도 있고 패밀리카로도 되고.
응? 응?
일단 트렁크 보면 아시겠지만, 그렇죠.
퍼포먼스도 즐길 수 있고.
트렁크도 또 차박도 되는 차.
어, 이, 이게, 이게 차박이 돼요?
되죠. 시트 달리고 싶을 때 트랙에서도 또 슈퍼카 못지않은 그런 고성능의 퍼포먼스까지 즐길 수 있는, 예, 바로 그런 차입니다.
이야. 음, 음. 진짜 많이 봤어요. 영상으로. 음.
예. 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그렇죠. 이 또 엠블럼 알에스 식스 글자도 또 까만색이에요.
음. 알에스 식스.
또 눈에 보이지도 않게. 그런데도 눈에 튀어.
<laughs>
엘이디가 또 화려하게 또,
일단 여기 립이랑 여기 다 이렇게 카본으로 이렇게 둘러놨네요.
예, 카본으로 그냥 다. 펜더가 알에스 모델은 오버 펜더예요.
음. 어, 거기가 좀 많이 튀어나왔구나.
일반 모델은 이렇게 딱딱 떨어지는데 오버 펜더라고 해서 차가 또 이게 라인이 멋있게.
오, 그래서 조금 더 커 보이는 건가?
그렇죠. 차가 또 넓어요. 또 폭도 일반 에이식스나 이런 차보다 더 넓습니다.
오,
휠 하, 어때요 이거?
음, 멋있어.
이십이 인치입니다. 이십이 인치.
음, 네.
브레이크가 카본 세라믹. 네, 세, 세라믹 브레이크예요.
카본 브레이크.
아, 어마무시하죠?
네.
사이드도, 사이드 스커트도 카본으로, 네, 미러도, 사이드 미러도 카본으로 되어 있고.
미러도 카본. 음, 음.
근데 딱 두드러진 게 뭐냐면 크롬이 없어요.
네.
크롬이 거의 없습니다.
어, 크롬을 안 썼네, 지금 보니까.
제가 보기에는 고성능 차고 뭔가 좀 특별한 그런 차들은 크롬을 안 써요.
아, 그렇구나.
네, 또 뒷모습, 하, 이쁘지 않습니까 진짜?
어, 저 여기 이 부분 너무 좋아요.
전 너무 이뻐요. 라인이 하, 살아있는 것 같아.
음, 길쭉하게 예쁘게 진짜 잘 뽑았어요.
네, 네,
아, 그 디자인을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어, 또 깊이가
오, 깊이가 있네요, 진짜.
트렁크를 닫으면 자동으로 또 이렇게 앞으로 쭉 당겨지면서 닫힙니다.
진짜 자부심 있나 보다, 여기 아반트.
예, 예, 그쵸.
야. 오, 아.
예, 당기면 앞에 시트가 닫히잖아.
아, 그래서 차박을 할 수 있다는 거구나.
그러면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나온다.
와, 좋다. <laughs> 좋은데요?
자, 지금부터 한번 우리 달려볼까요? 살짝?
네, 가보시죠.
예, 빨리 가고 싶지 않아요?
아, 진짜 빨리 가고 싶어요.
예, 시원하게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와, 네.
배기음 좋죠? 중저음으로 쫙 깔리면서 보통 사운드,
오, 순정 배기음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아, 그쵸. 적당한 것 같아. 제일 제가 보기엔 적당한 것 같아. 중저음으로 그냥 쭉 깔리면서.
세련된 배기음.
그쵸.
어, 젊은 취향으로는 이 배기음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핸들에 알에스 모드가 있잖아요. 지금 S 모드로 했는데 가속 페달 반응이나 스티어링 반응이 어때요?
굉장히 빨라요.
정말 예민하면서도 펑펑 튀겨나간 느낌이죠.
예, 맞아요.
네. 근데 이전 모델보다는 조금 부드러워진 느낌이라고 그래요. 타이트하고 막 짱짱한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그나마 약간 부드러워지면서도, 예.
부드러운데 탄력 있고 쫀쫀한 느낌?
예.
음.
그러니까 패밀리카로도 괜찮은 거지.
음.
휠이 이십이 인치인데 승차감이 어떻게 이렇게 좋을 수가 있지 모르겠어요. 자, 한번 밟아보세요. 끝까지.
야.
와, <laughs> 나가는 게 달라.
야.
어,
와. 막 너무 시원하네.
어, 그냥 나가는 차 자체가 나가는 게 부담이 전혀 없어.
부담 없어요. 네.
아무 부담 없이 그냥 정말 부드럽게 나가.
네.
육백 마력의 힘이 이겁니다.
야, 화려하다.
네. 변속감이 너무 부드럽네.
네. 근데 이 차가 혹시 최대 속도가 어떻게 나오죠?
최대 속도가 삼백오 킬로미터인가?
오, 제원상 삼백오면은 삼백십, 십오 뭐 이렇게 나간다는 소리네요.
예, 삼백십은 나가는 거. 예, 생긴 것만 이렇지 이거는 슈퍼카예요.
슈퍼카예요.
예, 실내는 뭐 어떻게 보면 일반 뭐 에이식스 다 똑같아요, 디자인이.
음.
하지만 이 재질이, 재질이 살짝 차별화를 둔다는 점, 예, 그런 부분에서 차이가 있죠.
그리고 에이식스보다 조금 더 크, 크지 않나요?
옆에 넓이가 오버핸드하기 때문에 옆에 넓이가 좀 더 커요.
어.
이렇게 하면 알에스 투 좀 달라지지.
음. 오, 소리도 달라지는데요?
어, 소리도 달라지고 좀 더 차분해지고 승차감도 약간 좀 부드럽게.
어. 음. 와, 너무 재밌는 차예요.
예, 재밌는 차예요 진짜.
네.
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왜 좋아하는지 실제로 타보면 정말 갖고 싶어지는 차.
어, 맞아.
예.
아, 돈이 없는 게 한이 되는 그런 차.
<laughs> 예, 우리는 타고 있어요.
<laughs> 이 맛에 카리포트 하죠.
아, 근데 이 차는 거의 보기 힘든 드문 차예요.
그쵸. 지금 가격이 일억 오천
일억 오천팔백이만 원.
이만 원.
정확히 달리는 모습을 봐도 너무 라인이 너무 이뻐요.
음.
튀지도 않으면서도 아주 깔끔한, 이게 뭐 시멘트 색깔이라 그래야 되나? 그죠? 달려가 보겠습니다.
이야.
어우, 달라 달라.
달라.
그냥 밟는데 그냥 닿아버리네. 코너. 와, 코너링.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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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이 속도가 돼? 이게?
음.
이 끌림이 하나도 없어.
운전자가 운전하고 싶은 대로 그냥 막 이 차가 음, 잘 따라와줘요.
네, 좀 더 속도를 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예. 와, 이 괴물인데, 이거?
어,
<laughs> 너무 잘 나간다. 이 표현이, 와, 좋다. 좋다란 말밖에 안 나와.
오, 한계라는 게 없어 보입니다.
야, 잘 나간다.
야,
황소 같아요, 진짜. 와, 이 맛에 타는 거예요. 진짜 이 차는 정말 내가 스트레스를 풀고 싶을 때 뭔가 좀 쌓였어.
응, 응, 응.
뭔가 좀 달리고 싶어. 뭐 스트레스를 막 뻥 뚫리게, 가슴이 뻥 뚫리는 그런 걸 원하고 싶을 때, 야, 이 차로는 충분히 그거를 할 수 있는, 해소할 수 있는, 네, 그런 차인 것 같아요.
음, 제가 아까 그 생각했어요. 어, 맞아요.
그런데도 승차감이 나쁘지 않아요. 그냥 일반 세단보다 약간 딱딱한 정도? 그냥 쫀득한 느낌 그 정도예요.
응, 응.
네, 그 정도 수준으로. 좋아, 좋아. 배기음도 좋고 적당한 소리에 좋고 운전자가 원하는 모든 것들을 다 표현해주는 그런 차인 것 같습니다. 화면이 기능이 생각보다 꽤 많더라고. 기능을 보시면, 자, 알에스 성능 모드로 화면을 바꿨어요. 퀵퍼. 오, 세 가지 화면으로 바꿀 수 있고요. 알에스 투에서도 주행 모드를 내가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아우디 RS 식스 아반트 경험해봤습니다.
네.
카리포트 창국이었고요.
카리포트 차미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